안녕하세요. ShashaTV의 샤샤예요. 이번에 해볼 게임은 슈퍼마리오 메이커 2예요. 오랜만에 새로운 게임을 해봅니다. 자, 그럼 다같이 고고싱! 슈퍼마리오 메이커2! 자, 만들기와 플레이가 있는데요. 저는 플레이 모드를 먼저 해볼게요. 스토리 모드, 3개의 코스, 코스 로봇이 있는데 스토리 모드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는 새로 만들 수 있어요. 오호. 아, 본관 1층, 서관 1층, 동관 1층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접수원 키노피오가 주는 의뢰를 해결하고 코인을 모아주세요. 그 다음에 얘는 본관인데 토대를 완성했대요. 아, 진입 금지. 얘가 바로 접수원인가봐요. 오, 맞네요. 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아, 6번째까지 있군요. 오호. 그렇고요. 일단 들어가기 전에 이쪽에 또 뭐가 있나? 아, 여기가 서관인가봐요. 이대로 쭉쭉 의뢰를 해결해주세요. 대덜대덜. 넌 누구니? 대덜대덜. 다시 짓는구나. 힘내돌. 누구지? 이쪽엔 뭐예요? 또동또동. 그냥 토관인가? 양. 이쪽으로 가면 뭐가 있나요? 와잉. 없어, 없어. 그냥. 이건 뭐지? 모르겠고요. 자, 빨리 달려가서 접수원 키노피오에게. 아, 잠깐만, 잠깐만. 이쪽에도 뭐가 있을지 모르잖아요. 아, 여기가 동관이구나. 아, 성을 다시 지어야 한대요. 나 이쪽에도 있네? 넌 누구니? 넌 누구야? 노란 키노피오. 콜콜. 짜그락을 하고 있고요. 얘 막혀 있고요. 얘도 돌로. 어? 저기에 왕코인 있네. 돌아갈 방법 없나? 없네요. 자, 그럼 접수원 키노피오에게 가서 한번 의뢰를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비탈길을 지나 골을 향하여. 굼바가 잔뜩 등장하는 코스를 만들었어. 보상을 준비했으니까 아무나 클리어하는 모습을 보여줘. 호호호. 아, 내리막에서 L버튼을 아래로 기울이면 미끄러지면서 굼바를 싹쓸이할 수 있어. 좋아, 좋아. 도전이다! 비탈길을 지나 골을 향하여. 고고 스윙! 자, 아래로 누르면 된대요. 요렇게 비탈길에서. 잠깐, 잠깐, 이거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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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오, 우와! 여기 뽕뽕 나오네요? 와요! 먹고 싶다! <laughs> 자, 여기서 아래 버튼 누르면 미끄러지면서 굼바들을 슈룽 처치했고요. 따단! 아, 이거 하나 더 먹어야 돼? 더 먹으면 뭐 좋겠죠, 뭐. 오, 잠깐만. 따당! 오호, 무찔렀고요. 우와! 짜자자자, 받아라, 요놈들. 들어갈 수 있나? 못 들어가네요. 꽃다, 어메. 안 되고, 안 되고. 오, 잠깐, 잠깐, 얘. 바로, 빠금이, 빠금 플라워. 때려주시고요. 여기 들어가 볼게요. 들어가진다. 자. 아, 마이너스 표시 눌러보니까 잠깐만요. 여기, 이거 뭐야, 이거. 오, 이런 아이템들을 먹을 수가 있네요. 오. 와, 오, 이렇게 배치도 가능하고요. 오호. 근데 얘 역할은 뭐죠? 그냥 날아다니는 역할인가? 아, 이 마이너스 표시 누르면은 이런 거 나옵니다, 여러분. 드시고 싶은 거 하나씩 드셔보시고요. 오호. 가능합니다. 마이너스 표시. 자, 팁이었습니다. 올라가보자. 꽃다 음메. 오, 이렇게 날아다닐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그 마이너스 표시 여기 파츠라고 써 있잖아요. 그거 이렇게 슝 하면 되고요. 오, 잠깐만, 잠깐만. 나 지금 그거 먹었는데? 뿅뿅뿅 뿅뿅 뿅뿅 요거 먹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도토리, 도토리, 도톨, 도톨. 슝 날라가지고 여기 이렇게. 아, 잠깐! 이거 뭐야? 아, 저기 코인 있는데! 아, 저거를 밟아버렸다. 이건 어떻게 먹죠? 내려가고 싶어! 자, 보잉, 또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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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잉. 여기가 왠지 길일 것 같아요. 내려가! 미끄럼트. 내려, 내려, 미끄럼트. 오, 코인! 먹었고요. 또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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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잉, 또잉. 먹음이 아니요. 여기 못 들어가고요. 날고 싶다. 나는 날고 싶다. <laughs> 도착했네요.
Oh yeah, Mario time!
마리오 타임 코스 클리어. 와우, 첫 번째 의뢰를 완성했어요. 와, 모두 모두 박수. 자, 꽃다 음에. 꽃다 음에. 두 번째 의뢰 받아볼게요.
자, 첫 번째는 했고요. 잠깐만. 근데 왜 이게 완성이 안 돼 있지? 100만큼 모으는 게 목표인가요, 혹시? 헐, 그런 곳이야? 그런 곳이야? 아닌가? 아니, 나 이게 뭐 한 거 했는데 왜 아무 변화가 없지? 자, 두 번째 코스 가볼게요. MASTER해라. ON OFF스위치. On off 스위치를 누르면 블록이 나타나기도 하고 사라지기도 하지. 그 장치를 MASTER해라. 내가 나름대로 여러 가지 방법을 연구해봤어. 이걸 읽은 너에게 끝까지 플레이할 수 있는지 보여줘. Go! 가자! MASTER해라! 해라! ON OFF스위치! 오호, 이거는 2D인데? 슝! 날아가보고, 아! On! 아, 이거다, 이거! 점! 버섯 하나 먹어주시고. 여기 다시 잠깐만. 이거 아니네요? 점프! 오호호호! 날아가 주시고요. 여기 ON OFF스위치 또 있네요? 굼바들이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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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굼바! 오, 하나 없앴다, 없앴다. 도잉! 밟아주시고. 너도 밟아주시고. 뭐야? 쟤는 강아지잖아요? 자, 강아지입니다. 자, 강아지를 저기 가둘까요? 가둬, 가둬! 내려갔어, 점프! 가뒀습니다! 좋았어! 최고예요! 꽃다, 음에, 오, 이렇게 해가지고, 오, 떨어졌다, 떨어졌다. 자, 신중하게. 코인. 아, 코인을 먹어야 되죠? 참, 맞다. 코인을 모으는 게 또 목표였긴 했어요. 자, 그 다음에 중간 세이브 했고요. 이건 뭐지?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오, 대박. 오, 1피, 1피, 1피. 아, 이거 타이밍 맞춰가지고 on off 이렇게 하는 건가 봐요. 열려라 참깨. 하나 더 먹어볼까요? 뿅! 아! 아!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욕심난다. 샤, 샤, 왜? <laughs> 여러분, 목 많이 많이 늘려보도록 하세요. 자, 그 다음에, 오, 이거 뭐야? 오, 오, 저 올라간다. 왜 떨어졌다. 오, 이렇게 날려버릴 수가 있네요. 좋았습니다. 먹어주시고, 그 다음에, 우와, 여기 뻐끔 플라워들 엄청 많네요. 자, 여기 한번 들어가 보. 오, 들어가진다, 들어가진다. 자, 여긴 또 어디야? 들어가! 아이고, 별들이 막, 왜, 또 있다. 아니, 아! <laughs> 아, 알았다, 알았다. 지금이니! 최금이야! 아, 이겁니다. 좋았어, 좋았어.
타이밍 맞춰주시고요. 아! 띵띵띵띵띵띵띵 요걸로 다 물리치는 거구나. 오, 좋았어, 좋았어. 오, 타이밍 딱 맞췄습니다. 좋았고요. 먹어주시고. 와! 으악! 또잉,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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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어? 잠깐만. 아! 오! 오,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저 친구가 뽀잉빠잉 뽀잉빠잉을 해주잖아요? 그 타이밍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동전을 먹을 수가 있는 거예요. 아, 저기는 못 올라가나? 저기 한번 올라가 볼게요. 자, 뽀잉빠잉 뽀잉빠잉 하는 동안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자, 아, 못 들어갔나 보다. 그쵸? 저기 못 들어갑니다. 아, 그럼 얘를 이렇게 하게 냅두고 이 밑으로 가야 되나 봐요. 오, 재밌는데요? 여러분? 아이고! 아, 요걸 또 여기까지 제가 영향을 미치는군요. 으악! <laughs> 자, 침착하게 타이밍 맞춰서 골기대 잡고 좋았습니다. 빠바바바바바바밤. 오, 아주 순조롭게 클리어 되고 있고요. 와, 또 박수! 자, 코인을 획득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자, 세 번째 의뢰. Hello, 3D WORLD. 오, 3D WORLD. 자, 예쁘장한 나무를 쭈르륵 심었는데 말이지. 누가 좀 끝까지 갈 수 있나 봐줄래? 나무는 L up으로 오를 수가 있어. 그리고 여기 먹은 플라워는 밟아서 쓰러뜨릴 수가 있어. 오호, 잘 다녀오세요. 오케이, 가자. Hello, 3D WORLD. 와, 근데 지금까지 한 번도 안 죽은 거 실화임? <laughs> 와, 3D 월드다! 오, 벌떼 있고요. 아, 잠깐만, 잠깐만. 아, 벌 무서워. 잠깐만요. 여기서. 잠깐만. 파츠는 없나봐요. 아까 있었는데. 아. 없고. 침착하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꽝! 안 부서지고요. 꽝! 오, 밟았다, 밟았다, 밟았다. 밟았고요. 여기 뭐 있나? 없네요. 근데 요 벌들이 은근 무서워요. 먹었다. 이제 안심이고요. 굼바! 따다다다다. 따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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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자, 3D 월드 하면 또 냥냥 모드가 떠오르는데요. 여긴 냥냥 모드를 어디서 얻을 수 있을까? 자, 일단 올라가 보도록 하죠. 오, 냥냥 모드다! 그러면은 냥냥 펀치, 펀치! 냥냥 펀치로 오호, 통안 안으로 들어가 보구요. 이곳은 자, 굼바 냥냥 펀치! 와, 거대 코인이다, 거대 코인. 야, 먹어주시고요. 가자! 두둥 두둥 두둥. 냥냥 펀치 펀치. 오, 와, 한모 업그레이드 됐고요. 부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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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숴. 오, 냥. 아, 잠깐만, 잠깐만. 오, 오. 여러분, 방심하면 안 됩니다. 딩공방공 딩. 아쉬워. 냥냥 모드 좋은데 저 위에도 올라가고 싶은데, 그쵸? 이거 어떻게 가야 되는 것이야? 냥냥 모드로. 여기 돌이 뭔가 여기 색깔이 이상하잖아요. 뭔가 비밀이 있는 게 아닐까요? 아닌가? 자, 올라가자! 마리오. 오, 중간 세이브 지점. 중간 세이브. 자, 그 다음에 냥냥 모드 또 나왔어. 냥냥 모드 나온 김에 뭐 이쪽에 반대편에 뭐 있나 한번 가볼게. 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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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니, 먹자마자 너무한 거 아니야? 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침착해. <laughs> 혹시 여기 양양 모드 또? 안 나와. 뽕. 아, 저거 코인 먹을 수 있는데 냥냥 모드로 해가지고 이렇게 깨꼬닥을 시키면은 먹을 수 있을 텐데 아쉽네요. 이건 뭐죠? 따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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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당. 슝 날라가가지고 아, 뻐근플라워를 처치할 수가 없어요. 지금 이 모드로는. 요 상태로는. 아, 여기 혹시 냥냥이가? 오, 잠깐만. 잠깐만, 벌, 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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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아니, 이게 뭐야? 당황스럽네요, 여러분. 자, 하지만, 아! 냥냥 모드를 얻을 수가 없구나. 하지만 여기로 넘어가면은 냥냥 모드가 다시 나타나 있을 수도 있어요. 나타나라, 뿅! 오, 나타났다! 나타났다. 나타났다. 냥냥 펀치가 나타났다! 냥냥냥. 됐고요. 이제 너를 먹을 수 있는 곳이야. 없애고. 꽝! 아! 뭐야? 여러분, 뭐죠? 아니, 저거 먹으려고 그랬는데. <laughs> 깨꼬닥의 함정이? 엥?
아, 이게 뭐냐고요. 아이, 참. 자, 파츠가 이렇게 나온 거 보니까, 아, 파츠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냥 가도록 할게요. 양양 모드가 있음. 양양 모드를 뭐 굳이 굳이 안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코스 클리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니야. 아니야! 양양 모드는 그래도 먹고 싶어. <laughs> 잠깐. 집착! 양양 모드를 향한 집착이다! 이 녀석들! 아, 왜? 이런. 양양이가 나와야 되는데 버섯이 나오면 아무 소용이 없다고요. 하지만 여기 양양 모드 없고요. 여기 있으려나? 아, 없네요. 그러면은 여러분, 여기 트릭이지만 <laughs> 요걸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잠깐만, 어디 갔어? 먹어봐! 자, 어떻게 먹어야 되지? 자, 지금이니! 지금이니! 선택이, 잠깐만요. 됐다, 됐다. 됐다. 이렇게 하고, 해가지고, 응? 플레이 버튼 누르고 먹어주고요. 순간 버벅였습니다. 냥냥펀치! 이렇게 벽을 탈 수가 있구나. 아, 알겠습니다, 여러분. 아, 이거였어. 아, 진짜. 아, 먹기 힘드네. 아, 아무튼 저 벽도 탈 수 있는 벽이었어요. 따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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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당. 자, 혹시 죽일 수가 있나? 오! 오, 강력하게 꼬닥을 시켰습니다. 어이구, 나를 보고 놀랬구나. 아! 오, 좋았어. 올라갔어. 냥냥이 모드 획득이요. 그 다음에 냥냥펀치. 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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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펀치. 오, 떨어뜨렸어. 자, 그 다음에, 아! 아! 오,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저 어떻게 먹죠? 냥냥펀치! 일단 없애주시고, 날아가서 먹어야 되나? 먹으려면? 또 깨꼬닥 하는 거 아니야? 불길한데? 느낌이? 이거 소탐대실 아닌가요, 여러분? 이거 그냥, 아니, 안 먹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왠지 저 먹고 밑으로 떨어져서 깨꼬닥해서 다시 시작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불길한 느낌이 듭니다요. 우와, 냥냥 모드 또 나왔고요. 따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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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당. 안녕? 냥냥 모드 타고 올라가서 꼴기떼, 황금고기떼 잡아라! 자, 코스 클리어. 미야오.
박수! 자, 이번 다음 의뢰는 이제 네 번째, 요리조리 사막의 태양, 그 다음에 오락가락 유령의 집, 지하실에서 코인 모으기, 요렇게 3개 남아 있는데요. 여기서부터는 다음 영상에서 이어서 해보도록 할게요. 너무 영상이 길어지면 또 보는 여러분들이 지루하실 수 있으니까 여기서 끊고 다음 영상에서 나머지는 이어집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마리오 메이커는 여러분들이 만든 맵을 제가 플레이를 해볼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나의 맵을 샤샤님이 플레이를 해줬으면 좋겠어요 하시는 친구분들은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선별을 해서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